커팅플로터란 다양한 형상의 칼날을 이용해서 종이, 시트 등의 소재를 자르는 장비입니다. 메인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돌리고 컴퓨터를 부팅합니다. 워크스테이션 패널의 ON 버튼을 눌러 장비를 켭니다. FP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X7DYSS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DYSS 프로그램에서 이니셜 버튼을 누르고 헤드가 원점으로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FP 프로그램에서 Cage Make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재단할 시료를 올려놓습니다. Tool 메뉴를 클릭하고 Tool Measure 버튼을 클릭한 뒤 T02 tool을 선택하여 높이를 측정합니다. Tool 메뉴를 클릭하고 Tool Measure 버튼을 클릭한 뒤 T05 tool을 선택하여 높이를 측정합니다. 원점으로 지정하고 싶은 지점으로 헤드를 직접 이동합니다. 헤드를 직접 이동 후 레이저 포인트가 찍히는 지점에 원점 지정합니다. DYSS 프로그램에서 세팅이 끝나면 Cage Make 프로그램으로 이동합니다. 파일을 누르고 New 2D를 눌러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듭니다. 파일을 누르고 Import를 눌러서 레이아웃을 배치할 곳에 왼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레이아웃 선택 후 Tool 지정 메뉴에서 해당하는 tool의 색상을 할당합니다. 불러온 외부 도면에서 홈을 만들고 싶은 경우 Radius Circle 버튼을 더블 클릭하여 사이즈를 설정합니다. Snap to Midpoint 버튼을 클릭 후 홈을 만들고 싶은 위치에 클릭합니다. Auto Cut 버튼을 클릭 후 삭제할 부분을 클릭합니다. 새로 그려진 부분의 레이아웃을 선택 후 Tool 지정 메뉴에서 해당하는 tool의 색상을 할당합니다. Parametrics를 클릭한 뒤 Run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 후 Run을 클릭합니다. 치수를 입력한 뒤 Run을 클릭합니다. 열어놓은 레이아웃에서 치수를 나타내는 라인을 지웁니다. 스코어보드에서 사전에 설정한 tool을 선택하고 레이아웃의 색상을 지정합니다.
파일을 클릭한 뒤 Plot을 클릭합니다. 표시된 메뉴에서 tool 및 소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프로필을 클릭 후 나타나는 drop-down 메뉴에서 Edit을 클릭하여 소재의 두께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tool의 매개 변수를 적용 후 Plot을 클릭한 뒤 OK를 클릭합니다. 파일을 클릭하고 Plot을 클릭합니다. 표시된 메뉴에서 tool 및 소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Plotter를 클릭하고 Setup을 클릭하여 소재의 두께 및 원점을 세팅합니다. 카메라 탭을 클릭하고 소재의 두께를 확인한 뒤 OK를 클릭합니다. 프로필을 클릭 후 나타나는 drop-down 메뉴에서 Edit을 클릭하여 소재의 두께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tool의 매개 변수를 적용 후 Plot을 클릭한 뒤 OK를 클릭합니다. 이후 카메라는 나머지 3개의 마크를 읽고 레이아웃을 커팅합니다. 커팅된 시료를 알맞게 조립합니다.